예루살렘 아이들 주님 찬송하였네. 우리들도 주님께 호산나를 부르자.
따라해보자.
아이들아 찬송 부르자. 아이들아 찬송 부르자.
다 같이.
호산나 호산나 우리 임금 예수님.
호산나! 왕이 오신다! 우리를 구원해주세요! 호산나!
예루살렘 아이들 주님 찬송하였네. 우리들도 주님께 호산나를 부르자.
따라해보자.
아이들아 찬송 부르자. 아이들아 찬송 부르자.
다 같이.
호산나 호산나 우리 임금 예수님.
따라해보자.
아이들아 찬송 부르자. 아이들아 찬송 부르자.
다 같이.
호산나 호산나 우리 임금 예수님.
나와라 짠 변해라 뿅 마법을 원하지만 하나님의 방법은 그렇지 않아요. 나와라 짠 변해라 뿅 마법을 원하지만 하나님의 방법은 그렇지 않아요. 최선의 시간에 최고의 방법으로 놀라운 계획 안에 인도하시죠. 주님을 믿으며 주님을 주님을 기다려. 아름다운 인내에 열매 맺어요. 주님을 믿으며 주님을 기다려. 주님을 기다려. 아름다운 성령의 열매 맺어요. 주님을 믿으며 주님을 기다려. 주님을 기다려. 아름다운 인내에 열매 맺어요. 주님을 믿으며 주님을 기다려. 주님을 기다려. 아름다운 성령의 열매 맺어요.
허브교회 유치부 친구들 안녕하세요. 우리 친구들 오늘은 종려주일이에요. 종려주일은 무슨 날일까요? 종려주일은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히시기 위해 예루살렘에 들어오신 날이에요. 그때 많은 사람들이 종려나무 가지를 흔들며 예수님을 환영했어요. 바로 그날을 기념하는 날이에요. 그렇다면 예수님은 왜, 무엇 때문에 십자가에 못 박히셨을까요? 우리 오늘 말씀을 들으며 함께 생각해 볼까요? 우리 친구들, 이곳은 겟세마네 동산이에요. 예수님은 십자가에 못 박히시기 전에 제자들과 함께 겟세마네 동산에 오셨어요. 그리고 제자들과 멀리 떨어져 기도를 하셨어요. 예수님은 어떤 기도를 하셨을까요? 아버지, 이 일이 지나가게 해주세요. 하지만 제 뜻대로 하지 마시고 아버지의 뜻대로 해주세요. 예수님은 어떤 일이 지나가게 해달라고 근심하며 기도하셨어요. 그 일은 바로 예수님이 고난받으시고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는 것을 말해요. 이것은 예수님에게 너무나 힘든 일이었어요. 그래서 예수님은 이 일이 지나가게 해달라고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하셨어요. 당장 예수를 잡아라! 그때 예수님을 미워하던 대제사장이 예수님을 잡으려고 사람들을 보냈어요. 사람들이 들이닥쳐 예수님을 잡아 끌고 갔어요. 우리 친구들, 예수님은 사람들을 물리치시고 잡혀가지 않으실 수도 있었어요. 왜냐하면 예수님은 모든 것을 하실 수 있는 분이시니까요. 그런데 왜 예수님은 사람들에게 순순히 잡혀가셨을까요? 그것은 바로 예수님이 잡혀가시고 고난받으시고 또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는 것이 하나님의 계획이라는 것을 알고 계셨기 때문이에요. 하나님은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죽으시는 것을 통해 죄인들을 구원하시기 원하셨어요.
사람들은 예수님을 잡아 군인들에게 넘겨주었어요. 군인들은 예수님의 옷을 벗기고 채찍으로 때렸어요. 그리고 가시로 왕관을 만들어 예수님의 머리에 씌우고는 예수님께 손가락질을 하며 비웃었어요. 당신이 유대인의 왕이라고? 유대인의 왕이여 만세! 예수님을 지켜보던 사람들도 예수님을 조롱하며 말했어요. 저렇게 힘없이 끌려가다니. 군인들은 예수님의 손과 발에 커다란 못을 박아 십자가에 매달았어요. 그러자 갑자기 하늘이 어두워지고 온 땅이 캄캄해졌어요. 십자가에 매달린 채 물과 피를 모두 흘리신 예수님은 고통스러워하시며 크게 소리치셨어요. 그리고 죽으셨어요. 우리 친구들, 십자가에 못 박혀 죽는 것은 아주 아주 나쁜 죄를 지은 사람에게 주어지는 벌이에요. 하지만 예수님은 아무런 죄가 없으세요. 그런데 왜 이렇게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셔야만 했을까요? 그것은 바로 나의 죄 때문이에요. 원래는 죄를 지은 우리가 벌을 받아야 하지만 예수님은 우리를 대신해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심으로 우리의 죄를 용서하셨어요. 전도사님과 함께 오늘의 말씀을 함께 읽어볼까요? 그러나 그가 상처 입은 것은 우리의 허물 때문이고 그가 짓밟힌 것은 우리의 죄 때문이다. 그가 맞음으로 우리가 평화를 얻었고 그가 상처를 입음으로 우리가 고침을 받았다. 이사야 53장 5절 말씀. 우리 친구들, 예수님은 우리의 죄 때문에 죽으셨어요. 하지만 우리는 예수님 때문에 우리의 모든 죄를 용서받았어요. 전도사님을 따라 이렇게 말해볼까요? 예수님 때문에 나의 죄를 용서받았어요. 우리 친구들, 이번 한 주간은 고난 주간이에요. 고난 주간은 우리를 위해 고난받으시고 십자가에 못 박히신 예수님을 아주 많이 생각하는 시간이에요. 이번 한 주 동안 우리를 위해 십자가에 못 박히신 예수님을 생각하고 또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신 예수님께 감사하며 보내기로 해요. 그럼 전도사님이 기도로 마무리할게요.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를 죄에서 구하시려고 그 힘든 고난을 받으시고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심에 감사드립니다. 우리가 언제나 매일매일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님을 생각하고 또 그 예수님께 감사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그리고 그 크신 예수님의 사랑을 많은 사람들에게 전할 수 있도록 용기와 지혜를 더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